교회 소식입니다. 제43회 경향어린이 겨울성경학교가 요단을 건너가라는 주제로 송광식 목사님을 강사로 모시고 진행되었습니다. 어린이들은 예배를 통하여 말씀의 은혜를 받고 만들기 놀이 등 다양한 프로그램과 라이브 방송 등을 통해 즐겁고 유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겨울성경학교를 위하여 기도와 물질을 후원해 주신 담임 목사님과 성도님, 수고해 주신 담당자와 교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2022학년도 제1학기 제네바 신학대학원 입학식 및 개강감사 예배가 지난 수요일 오전 11시에 파주 제네바 신학대학원에서 있었습니다. 새로운 학사 일정과 신학생들의 학업을 위해 성도님들의 끊임없는 기도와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2022학년도 상반기 제네바 신학대학원 평생교육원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코로나19 관계로 이번 일정은 온라인으로 이루어지며 수강생은 강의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어느 시간이든 접속하여 청강하실 수 있습니다. 교회보 13면을 참고하시어 희망하는 과목을 제네바 신학대학원 홈페이지 또는 담당 교역자를 통하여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주 수요일부터 부활절 맞이 40일 특별 새벽기도 운동을 전개합니다. 부활주일까지 전개되는 근본운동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역자와 우편을 통해 배포될 경건표에 스스로 체크하시어 참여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큰 은혜와 응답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현재 코로나19 사태에 다음과 같이 대처하고 있습니다. 모든 공예배와 기도회를 온라인으로 드리며 교회 홈페이지 및 유튜브 채널로 접속해서 드리시면 됩니다. 교회 내 각종 모임과 시설 이용이 불가한 점 양해 바라며 교회 문자 등으로 전달되는 공지사항을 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 중 헌금은 온라인 헌금을 이용해 주시기 바라며 주중에 담당 교역자에게 전달해 주시거나 차후 예배당 예배로 복귀 시 모아서 헌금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2년도 장학금 수여식이 주일 낮 예배 중에 진행되겠습니다. 상반기 SFC 학습 세례 입교 시취문답이 금일 오후 3시에 온라인으로 있겠습니다. 피택 직분자 교육이 금주일 오후 3시에 온라인으로 있겠습니다.
2022년 제1학기 온라인 별들의 학교가 오늘부터 개강합니다. 10주간 진행되며 대상 별님들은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교회보 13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일 밤 예배는 경향교사 헌신예배로 오후 7시에 드리며 설교는 김윤식 목사님께서 하시겠습니다. 금주 수요밤 예배는 제7, 8, 9 남전도회 헌신예배로 드립니다. 오후 7시 30분에 드리며 설교는 김주원 목사님께서 하시겠습니다. 금주 금요밤 기도회는 오후 9시에 있겠습니다. 다음 주일 낮에는 상반기 SFC 학습세례 입교식, 피택 직분자 고시가 있겠으며 밤에는 권사회 헌신예배로 드리겠습니다. 장례 소식입니다. 김포교구 송기봉 장로님의 부인이신 고 서정자 권사님께서 지난 2월 25일 소천하시어 본 교회에서 진행하는 장례로 은혜 가운데 일정을 마쳤습니다. 염창교구 이수경 권사님의 부친이신 고 이병록 성도님께서 지난 1일 소천하시어 타 교회에서 진행하는 장례로 은혜 가운데 일정을 마쳤습니다. 교단 소식입니다. 2022학년도 전국 USFC 학원지구 개강감사 예배 및 신입생 환영회가 금주 토요일 오후 2시에 온라인으로 박윤성 목사님을 강사로 모시고 진행됩니다. 자세한 소식은 교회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